안녕하세요. 여러분과 함께 성공할 어당성입니다. 현재 여러분의 수익에 만족하시나요? 저는 이십 대 후반 조금 늦은 나이에 직장 생활을 시작했는데요. 첫 직장에서부터 마지막 직장을 퇴사한 사십 대 중반 나이까지 한 번도 제 수입에 만족했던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만족하지 못해 그 상황을 벗어나고 싶어 하면서도 그냥 마음만 그럴 뿐 그 수입에 맞춰서 살고 있더라고요. 그냥 적당히 받고 적당히 일하고 여섯 시면 퇴근해서 취미생활, 여가시간들 즐기고. 왜? 그냥 그게 편하고 익숙하니까. 불만이 있는 그 수입에 맞춰 살면서도 또 거기에 익숙해져서 안주하는 이 아이러니. 언젠가는 하겠지. 미래에 내가 할 거야. 그렇게 마흔네까지 실천 없이 살았습니다. 하지만 결국에는 돈 걱정에서 벗어날 수 없는 이 삶을 죽을 때까지 지속해야 한다고 생각하니까 절반을 살아왔고 이제 절반 정도 남은 내 인생이 너무 불쌍하게 느껴지는 거죠. 나이를 먹어갈수록 수입은 줄어들 것이고 더 이상 직장을 다닐 수 없는 나이가 되었을 때 남은 인생의 불투명함. 딱 거기까지 생각이 다다르니까 그제서야 막연하게 언젠간 해야지 라고 생각했던 것들이 언제까지 해야지로 바뀌더라고요. 그렇게 개인적으로는 아직 늦지 않았다고 생각하는 사십 대 중반의 나이에 부업이지만 제 첫 사업을 해외 구매 대행으로 시작하게 됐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목표에 다다를 확률을 높이는 작업이 시작된 거죠. 이거 해야지, 저거 할 거야. 생각하는 것은 쉽습니다. 하지만 그 생각을 실천으로 옮기는 것은 좀처럼 쉽지 않습니다. 규모가 작다고 하더라도 내 사업을 시작한다는 것은 내 생활에 큰 변화를 수반하는 일이기 때문이죠. 저는 온라인 게임을 참 좋아하고 오래 즐겨왔습니다. 퇴근해서 씻고 저녁 먹고 세 시간 정도 게임 즐기다가 열두 시쯤 되면 자고, 이런 생활에 어느 정도 만족감을 느끼니까 그냥 안주하고 의미 없이 저녁 시간을 보냈던 거죠. 그런데 해외 구매 대행으로 부업을 시작하고부터 저녁 시간이 의미 있게 바뀌더라고요. 욕구를 채우던 시간이 상품을 채우는 시간으로 바뀐 거죠. 사실 사업을 시작하기 전부터 알고 있었습니다. 내가 생각하는 것들을 행동으로 옮긴다면 내 저녁 시간이 의미 있게 사용될 수 있다는 것을요. 하지만 내 게으름과 변화를 싫어하는 관성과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만족해버리는 나의 작아진 그릇과 이 모든 걸 알고 변화가 필요한 걸 알면서도 그에 따르는 불편을 마주하고 싶지 않은 현실 회피까지, 그러한 것들이 마치 벽처럼 가로막고 있었던 거죠. 그래서 그냥 막연하게 언젠간 해야지 라는 말만 주구장창 했던 게 아닌가 생각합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지금 각자에게 뭐가 필요한지, 어떤 변화가 필요한지 본인이 가장 잘 알고 계시리라 생각합니다.
그 시작이 싫거나 불편하거나 두려울 뿐이죠. 거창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변화는 작은 걸 실행하는 것부터 시작될 수 있으니까요. 그게 뭐 하루에 오 분 운동하기 아니면 오 분 책 읽기 같은 간단하고 쉬운 것부터 실행하는 것으로도 유의미하다는 것입니다. 그 오 분을 실행하는 순간 지금까지와 똑같지 않은 달라진 오늘이 되는 거니까요. 시작이 어렵고 힘들다면 그 시작을 계획해 보세요. 무언가를 시작하기 위해 준비해야 할 것들을 나열하고 그것들의 데드라인을 정해보는 겁니다. 혹은 나의 계획을 주변에 알리거나 언제까지 하지 않으면 너에게 얼마를 줄게 와 같은 제약을 걸어보는 것이죠. 가족, 친구, 동료 등 누구에게라도 좋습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내가 하지 않으면 안 되는 상황을 만들어두는 것으로 실행을 강조하는 것이죠. 너무 많은 계산과 고민은 시작을 힘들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그 시간들은 이래서 안 되고 저래서 안 되고 안 되는 이유들을 찾는 시간일 수도 있는 거죠. 백 퍼센트 완벽하게 준비해서 시작할 수 있는 게 있을까요? 더 이상 늦추지 마세요. 더 나은 시기는 오지 않을 수도 있으니까요. 반대로 말하면 지금이 가장 나은 시기일 수 있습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